아이티에 대한 이야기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두 가지 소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엘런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다는 소식 하나하고요. EU 충전포트 통일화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이야기예요. 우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이야기를 보게 되면 이건 뭐 역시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엘런머스크가 트위터 인수를 포기할 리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건 분명히 간을 보는 거고 어떻게든지 간에 협상의 무대에서 결정을 한번 내렸는데 금액을 내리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역시 예상대로입니다. 주당 오십사 점 이공 달러에 인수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이 오십사 점 이공 달러는 원래 인수하기로 했었던 가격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한번 찔러보고서 또 다시 돌아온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주가는 즉시 반영이 됐어요. 최대 이십이 퍼센트가 폭등을 해서 오십이 달러 정도에 마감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엘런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를 할 때 투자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이제는 조금 회복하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여기다가 조금 더 오르게 되면은 인수 가격에 가깝게 되는 거죠. 자, 머스크의 입 하나에다가 가격이 달라지는 것도 신기하고 이런 거를 보게 되면은 그냥 엘런머스크 트위터 여러분들이 열심히 팔로잉 하시면서 올라올 때마다 거기에 투자하는 것도 소소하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우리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어, 이에 대해서 엘런머스크는 자기 트위터에다가, 어, 트위터를 사는 것은 이제 Creating X, Everything App을 만들 수 있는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X 앱이다. 이걸 만드는 게 가속화될 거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명확하지 않죠. 도대체 X 앱이 무엇인지. 그런데 원래 X라고 하는 말은 명확하지 않을 때 쓰는 겁니다. 우리가 Play to Earn을 피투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모든 것이 될 수 있는 서비스를 엑스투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동일해요. 그래서 이거는 토탈 앱을 만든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무엇이든 될 수 있는 토탈 앱이 된다. 음, 모델을 따지자면은 메신저라는 게 원래 그렇죠. 트위터는 메신저까지는 볼 수 없지만은 트위터에 이미 엔에프티 기능이 들어가기 시작했고 우리 뭐 비트코인을 투자할 수 있다라든지 결제를 할 수 있다라든지 이런 기능들도 집어넣으려고 하는 게 아닌가 얼핏 생각해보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엘런머스크가 트위터만 올인할 사람은 아니니까 이거 인수하고 나서 맡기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가장 큰 변화 같은 경우에는 자유로운 글을 올릴 수 있게 바뀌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문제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자유를 억압하는 건 말이 되지 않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건 이제 웹투 방식이거든요. 웹쓰리 방식에서는 모든 사람이 참여해야 되고 본인의 데이터를 갖고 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게 목표이다 보니까 이것도 신경을 쓸 것 같다라는 생각 듭니다. 계속 한번 지켜보시는 걸로 하시죠. 자, 두 번째 얘기입니다. 이유가 충전 포트를 통일화한다는 소식이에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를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경우에 충전 포트를 보게 되면 요즘엔 유에스비 씨 포트를 쓰고 있죠. 뭐 오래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에 하, 이런 케이블 쌓여있는 경우 많을 겁니다. 저도 마이크로 오 핀도 있고 뭐 A도 유에스비 A도 있고요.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도 마이크로 오 핀을 갖고 다니는 경우들도 있고요. 또 일부 아이폰하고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요.
뭐 아이폰은 백 퍼센트고 애플 전용의 라이트닝 포트라는 게 있죠. 유에스비-C 라이트닝 케이블, 지금도 뭐 공홈에서는 이만 팔천 원 정도에 팔고 있는데, 자, 이용자 입장에서는 각각의 케이블을 챙겨야 되다 보니까 이거 되게 귀찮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어느 곳에 출장을 가거나 강의를 갈 때 되게 되면은 제 가방에 항상 각각의 케이블이 두 개씩은 들어있습니다. 이걸 좀 없앴으면 좋겠는데 이유가 칼을 빼들었네요. 유럽 이유에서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모바일 기기들의 충전 포트를 유에스비-C로 통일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사실상 거의 다 통일되고 있는 상황이긴 했겠습니다. 자, 따라서 앞으로 판매되는 애플의 제품들 같은 경우에도 유에스비-C로 포트를 변경해야지만 유럽에서 판매 가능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이게 노트북이랑 카메라에도 확대될 예정이 있다라고 하네요. 노트북에? 어, 근데 맥북 같은 경우에는 이미 유에스비-C를 쓰고 있고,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버전들 나오는 거에서도 유에스비-C를 쓰고 있었어요. 유일하게 안 쓰는 것이 이제 아이폰이었었는데 이것도 바꿔야겠죠. 그래서 이게 독단적인 결정이거나 무조건 따라라 이거는 아니지만 요즘에 기업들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이에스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동일한 규격의 케이블을 이용하게 되면은 그만큼 환경 낭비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애플이 매번 얘기하는 게 탄소 발자국을 줄이겠다라면서 요즘에 충전기도 주지 않잖아요. 상자 크기도 줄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결정에 따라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이번엔 굉장히 즐거운 결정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아이티 이슈 간단한 소식으로 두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어, 내일은 이제 뭐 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다룰 생각이고요. 엔에프티 중에서도 흥미로운 것들이 나와갖고 그 프로젝트도 함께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기대해 주시고요. 내일은 더 정상적인 모습으로 정상적인 환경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뵙겠습니다.